안녕하세요. 임성일의 이탈리아 출발합니다. 네, 오늘은 유럽 여행과 성경 이야기를 여러분들과 나눠보려고 합니다. 오늘 낮 동안에 굉장히 바람이 강하게 불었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야외에 나가기보다 실내에서 유럽 여행 오실 때 좀 준비하고 오시면 좋을 법한 것들을 여러분들과 나눠보겠습니다. 여행업의 새로운 바람을 불러일으키고 있는 명선아 대표가 아트키라는 어플리케이션을 개발하고 있는데요. 이 이름이 되게 좋은데요. 뭔가 어려운 미술을 열 수 있는 만능 열쇠라는 뜻입니다. 그 어플리케이션에서 그림으로 읽는 성경 이야기 부분을 제가 맡아서 강연 아닌 강연을 좀 진행할 것 같고요. 출시일은 아직 언제인지 모르겠어요. 제 부분의 강연이 완성되면 공유하도록 하겠습니다. 생각보다 이 만만치 않은 여행지가 유럽이죠. 짐을 끌고 기차를 타셔야 되고요. 유럽의 돌바닥을 헤치고 호텔로 끌고 가셔야 되고요. 네, 숙소는 또 굉장히 비싼데 열악합니다. 음식은 짜고요. 길거리에서 담배는 엄청 또 사람들이 펴대고요. 네, 우리가 돈을 이만큼 냈는데 받는 서비스는 한국과 많이 가시는 동남아에 비교해서 굉장히 좀 낮은 편이죠. 가는 곳이라고 하면 유적인데, 유적은 또 역사를 모르시면 다 돌이죠. 세워진 돌, 넘어진 돌, 누워있는 돌, 하얀 돌은 대리석, 빨간 건 벽돌. 네, 이 정도 보고 오시는 거고요. 제일 많이 하시는 말씀이 또 성당이냐. 네, 또 성당입니다. 유럽의 주요한 건물은 다 성당이죠. <laughs> 그렇게 성당을 다니셔야 됩니다. 네. 사실 이 돈 가지고 동남아 가서 누워있으면 정말 황제급 대우를 받지 않습니까? 그래서 저는 여러분들께 늘 좀 말씀드리고 싶은 게, 이 유럽은요, 휴양지가 아닙니다. 쉬는, 그냥 편안하고 아름답고 좋은 곳을 보실 것 같으면 굳이 유럽이 아니어도 되거든요. 돈이 많으셔가지고 유럽을 자주 올 수 있는 분도 있지만 일생에 한번 유럽 여행을 계획하고 오시는 분들도 계시거든요. 그래서 그런 분들께 유럽 여행 오시기 전에 좀 준비하셔야 되는 것들이 있거든요. 특히 이제 이탈리아라는 나라가요, 아름다운 자연 풍경도 있지만 많은 분들이 이탈리아에 오는 이유가 고대 문명이 세계 전역으로 퍼져나가게 했던 것도 이탈리아고요. 그리고 현대 인류의 성지죠. 이 르네상스라는 새로운 인간의 문명이 퍼져나갔던 것도 이탈리아입니다. 사실 자연 풍경은 이렇게 보면 이게 익숙해져요. 알프스에 일주일 계셔보시면 다 그 산이 그 산 같고요. 제가 그랜드 캐년에 일주일 있었는데 나중에는 이제 감흥이 없어지더라고요. 근데 이 인류가 남긴 유산들, 이 문화는요, 알면 알수록 더 놀랍고 알고 싶어집니다. 그래서 정말 진부한 표현이지만 아는 만큼 보이는 게 또 유럽이기도 합니다. 물론 몰라도 느낄 수 있지만 그 느낄 수 있는 것은 상당히 제한적이라고 할 수 있죠. 제가 예전에 다른 나라 가서 투어를 받은 적이 있는데요. 그 투어 오셨던 손님 중에 한 분이 그 가이드께 이렇게 뭘 물어보더라고요. 제 생각에는 그 가이드님이 그걸 잘 모르셨나 봐요. 그래서 대답하셨던 게, 여러분, 예술에는 정답이 없습니다. 그냥 여러분이 느끼시는 대로 느끼고 가시면 됩니다. 이런 대답을 하는데, 와, 유럽의 문화 예술을 공부하고 사랑하는 사람으로서 굉장히 좀 화가 나더라고요. 말하고자 하는 바가 분명히 있습니다. 한 작가가요, 한 작품을 만들 때는 길게는 몇십 년까지 아니면 평생을 들여서 만든 작품들도 있거든요. 그런 작품들은요, 명확하게 예술가들이 목적했던 목적한 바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한 점의 작품을 가지고요, 이 대학교에서 한 학기 동안 이 작품에 대해서 연구하기도 하고요, 평생을 한 작품을 연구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모든 것은 다 알 수 없지만 유럽 오시면 기본적으로 알고 오시면 훨씬 더 유럽을 잘 볼 수 있는 것들이 있거든요. 그 두 가지가 저는 하나는 그리스 로마 신화, 유럽 예술에 굉장한 영향을 줬던 부분이고요. 또 한 부분이 성경입니다. 신자가 아닌 분들은 듣기만 들어도 머리 아프고 어려운 게 성경인데요. 저는 오늘 그 이야기 중에 성경 이야기를 여러분들께 좀 들려드릴까 합니다. 유튜브에 검색했더니 그리스 로마 신화는 워낙 많은 자료가 있는데 여행자들을 위한 성경 이야기는 존재하지 않더라고요. 그래서 여러분들께, 제가 물론 신학자는 아닙니다. <laughs> 신학을 공부한 사람도 아니지만 성경 이야기를 많이 들려드리는 사람으로서 편안하게 성경 이야기를 한번 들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시면 다 성경 이야기예요. 특히 박물관 가시면 <laughs> 이 성경 이야기를 모르고서는 느낄 수가 없고 알 수가 없거든요. 물론 현대미술이야 그렇게 느낄 수 있는 부분도 있지만 이 고전 예술은 명확한 주제가 있거든요. 근데 그 주제가 대부분 다 성경의 이야기고요. 그래서 여러분 성경의 배경 지식이 있다면 훨씬 더 많은 것을 누릴 수 있습니다. 성경 이야기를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출발! 유튜버 찍는 스타일이 대본이 있고 뭔가를 정리해서 말하는 스타일이 아니거든요. 좀 오락가락할 수 있다는 점은 좀 이해해 주시고요. 혹시 신학을 연구하신 분들 중에 제가 말하는 것들 중에 좀 틀린 <laughs> 내용이 있다면 <laughs> 댓글 달아주시면 제가 또 더 연구해서 더 정직하고 바른 내용으로 여러분들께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세계에서 가장 많이 팔린 책이 성경책이지만 일평생 성경을 다 읽어보신 분들은 아마 많지 않을 겁니다. 네, 저는 다 읽어봤습니다. <laughs> 성경은 크게 신약과 구약으로 나뉩니다. 그 신약과 구약을 나누는 가장 중요한 기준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 이 성경의 주인공이라 할 수 있죠. 너무 포괄적으로 제가 주제를 정할 수도 있지만 그 신학자가 아닌 가이드 입장에서 여러분 성경의 주제를 두 가지로 좀 나눌 수 있다고 생각하는데요. 구약, 예수가 태어나기 전 이야기, 신약, 예수가 태어나고 난 이후 이야기를 말합니다. 그래서 구약과 신약. 그 구약은요, 주제가 명확합니다. 오실 메시아. 이 메시아, 구원자 예수가 오실 것이다 라고 예언한 책이 구약 성경이고요. 신약 성경은 예수가 왔다는 거예요. 오신 메시아. 이 예수가 우리가 기다렸던 메시아다. 이야기하고 있는 책이 신약 성경이라 할 수 있겠죠. 그래서 성경의 주제는 예수 그리스도라고 말합니다. 이 구약 성경이 되게 어려워요. 옛날 이야기이기도 하고요. 이스라엘의 역사도 있고요. 그 신자가 아닌 분들은 잘 믿기지도 않는 이 창조에 대한 이야기도 있거든요. 이 구약 성경의 가장 핵심은 레위기입니다. 레위기. 이 레위기가 유대인들의 율법이거든요. 그래서 이 모세라는 사람이, 제 이름이 가이드 모세인데, 모세라는 사람이 쓴 책이 모세오경이라고 합니다. 창세기, 출애굽기, 레위기, 민수기, 신명기 이 5가지 책을 모세 오경이라 그러고요. 이 책은요, 로만 카톨릭도 인정을 하고요, 개신교도 인정을 하고요, 유대교도 인정을 하고요, 이슬람도 이제 똑같진 않지만 비슷하게 인정을 하는 부분입니다. 모세가 쓴 모세 오경, 그 모세 오경의 헌법이라고 할 수 있는 율법, 율법의 정수가 바로 레위기에 달려 있습니다. 레위기는 이제 가장 중요한 율법을 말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민수기는 숫자를 세다라는 뜻이거든요. 라틴어 누메로이라는 단어에서 나온 성경인데요. 숫자를 세다라는 뜻입니다. 그리고 이제 그 레위기, 민수기, 신명기 중에 가장 마지막 신명기는 명심시키다. 하나님의 계명인 레위기의 율법을 다시 한번 해석하는 책이라고 생각하셔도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레위기가 가장 중심인데, 레위기에서 이제 출발하면 성경에 대한 전체적인 흐름을 쉽게 이해할 수 있습니다. 이 법을 주신 분이 신, 하나님이란 신인데 그 하나님이란 신이 도대체 누구냐라는 그 궁금함을 해결할 수 있는 책이 창세기죠. 이 율법을 주신 하나님은 천지를 창조하신 분이다. 천지 창조 이야기가 나오는 거죠. 미켈란젤로가 굉장히 멋있게 표현을 했죠. 하나님이 나왔으니까 우리는 누구냐에 대한 내용도 창세기에 있습니다. 유대인의 시작은 누굽니까? 아브라함이라는 인물이거든요. 그래서 창세기에 보시면 지금 따지면 이라크, 터키 동쪽에 있던 갈대아 우르에 있던 아브라함을요, 하나님께서 부르셔서 믿음의 선조로 세우는 과정이 표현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나오는 아브라함의 아들이죠. 이삭, 야곱, 야곱의 12지파가 지금 이제 우리가 알고 있는 이스라엘이라는 나라의 근간이라고 할 수 있겠죠. 그래서 창세기는 하느님과 우리는 누구냐를 말하는 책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그러면 그 하느님이 지금 우리와 무슨 상관이 있냐? 그 하느님이 이집트에서 종되었던 너희들을 출애굽시켜서 이집트를 탈출시켜서 이 가나안으로 오게 했던 분이다. 그 과정이 담겨있는 내용이 출애굽기라는 내용입니다. 하느님이 나와 도대체 무슨 상관이 있냐를 말하고 있는 책이 바로 출애굽기죠. 그리고 나오는 내용들은 되게 쉬워요. 이 하느님이 주신 율법을 잘 지키면 이스라엘이 되게 평화롭게 잘 살았고요. 율법을 지키지 않으면 하느님의 여러 가지 고난과 심판을 당했다는 것입니다. 하느님의 율법에 따라서 살던 시대와 하나님의 율법에 따라 살지 않는 시대가 끊임없이 구약 성경에 반복되어 나옵니다. 그 시대 속에서 가장 이스라엘 사람들이 영광되게 생각하는 시대, 이스라엘의 국민적 영웅이 바로 다비드가 나옵니다. 이 사람이 가장 이제 강력했던 이스라엘 왕조를 만들었고요. 가장 이 이스라엘 국가의 전성기라고 할 수 있겠죠. 그리고 그의 아들 유명한 남자죠. 솔로몬. 솔로몬 이후에 이스라엘은 두 국가로 분리되어서 그렇게 쇠락의 길을 걷습니다. 그리고 바벨론과 아시리아에 의해서 이제 이스라엘이라는 국가가 사라지고 포로 생활을 하게 되는 거죠. 그리고 이제 나오는 구약 성경이요, 예언서거든요. 예언서. 예언서의 내용은 이스라엘은 망했지만 하나님이 다시 이 이스라엘을 회복시킬 거다. 회복에 대한 이야기가 나오고요. 다시 메시아 예수 그리스도가 오실 거다라는 예언을 끊임없이 던지고 있는 내용입니다.
쉽죠, 여러분? 네, 레위기가 율법이고요. 율법을 주신 하나님이 누군지, 우리는 누군지, 그 사람이 그 하나님이 우리와 무슨 상관이 있는지, 그 율법을 잘 따라 살았던 사람들과 잘 따라 살았던 시대는 어떠했는지, 율법을 따르지 않았던 시대는 어떠했는지, 이스라엘이 망하고 그 이후에 이제 새로운 메시아가 올 거다. 예, 그 이후에 희망을 버리지 마라. 메시아가 준비되어 있다 라고 말하는 예언서까지 구약 성경을 설명을 드렸습니다. 신학을 하신 분들이 들으시면 굉장히 너무 겉핥기식 해석일 수도 있어요. 근데 저는 명확하게 말씀드리는 게 신자를 대상으로 하는 성경 해석이 아니라요, 신자가 아닌 분들, 여행을 준비하시는 분들을 위한 성경 해석이기 때문에 그렇게 좀 가볍게 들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신약이 왔어요. 신약 시대. 예, 신약 시대가 이제 지금부터 2000년 전이죠. 예수 그리스도가 태어난 지 2020년째 해를 기념하고 있는 시대에 살고 있는데요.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이야기를 하는 책이 4개가 있습니다. 사복음서, 마태, 마가, 누가, 요한. 가톨릭에서는요, 마테오, 마르코, 루카, 요한복음이거든요. 그래서 이 4개의 성경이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오셔서 어떻게 태어났으며 무엇을 하셨으며 어떻게 돌아가셨는지를 말하는 책이죠. 예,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의 일대기를 그렇게 기록한 책이라고 보면 됩니다. 그리고 이제 사복음서가 끝나면 나오는 책이 이제 성경의 마지막이에요. 사실은 성경 역사의 마지막이라고 할 수 있는 사도행전입니다. 예수 그리스도 이후에 12 제자들이 어떻게 살았는지, 무엇을 했는지, 예수 그리스도를 어떻게 전파했는지 담겨있는 책이 사도행전이죠. 그래서 이제 사도 바울이 이 아시아로 가지 않고요, 유럽으로 넘어와서 예수 그리스도를 전파했고요. 그 영향으로 지금 유럽 대부분은 기독교 문명권에 있습니다. 그 이야기가 담겨 있습니다. 그리고 뒤에 나오는 내용은 다 편지예요. 그때 이제 12 제자들이 특히 사도 바울과 베드로가 자신들이 세웠던 교회, 성당들에게 썼던 편지의 내용들이 신약 성경의 전반적인 내용을 이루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성경의 마지막 책이 바로 이제 이 요한계시록, 묵시록이라는 조금 해석하기 어려운 무서운 내용이거든요. 그래서 이 말세, 최후의 심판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내용이 워낙 극적이고 좀 강렬하다 보니까 많은 유럽의 화가들이 이 최후의 심판을 표현하고 싶어 했죠. 최후의 심판은요, 예수가 가장 사랑했던 제자 요한이요, 이 밧모섬에서 환상을 보고 썼던 내용들이죠. 내용은 뭐 쉬워요. 모든 사람이 죽는 것처럼 이 세상도 끝이 오고요, 다시 예수 그리스도가 와서 심판한다는 내용을 이루고 있습니다. 이렇게 성경을 간단하게 해석할 수 있습니다. 참 쉽죠? <laughs> 그래서 크게 예수가 오신다고 얘기하고 있는 구약 성경과 예수가 왔다고 얘기하고 있는 신약 성서, 두 가지로 나눌 수 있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고요. 이 성경의 가장 중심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다 말씀을 드렸습니다. 성경이라는 이 어려운 책의 핵심적인 내용은 무엇입니까? 예수는 사랑을 말하는데 그 하나님의 사랑이 과연 무엇인가? 가장 엑기스라고 할 수 있겠죠. 요한복음 3장 16절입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이게 이제 성경의 핵심입니다. 하느님께서 이 인간을 사랑하셔서 예수를 이 땅에 보내셨고요. 예수가 십자가에 못 박혀 죽음으로써 인간에게 새로운 구원의 길을 제시했다. 그를 믿으면 구원을 받는다. 이 내용이요, 그리스도교, 개신교, 가톨릭 다 포함입니다. 이 기독교가 말하는 가장 중요한 교리라고 할 수 있겠죠. 그렇기 때문에 유럽 오시면요, 박물관 어디 가시든 어디 가시든 못 볼 수가 없습니다. 십자가에 달려있는 예수를 여러분들은 만날 수 있는 겁니다. 좀 너무 두서없이 얘기했나요? <laughs> 제가 이제 그림으로 읽는 성경 이야기를 강연을 준비한다고 하고 생각난 김에 여러분들과 함께 유럽 오시기 전에 좀 아시면 좋을 만한 성경 이야기를 준비해봤습니다. 성경에 뭐 디테일한 수많은 이야기는 담지 못했고요. 이 성경이 어떤 책인지, 신약과 구약이 어떤 내용으로 흘러가는지를 제가 정말 간략하게 그렇게 설명을 드려봤습니다. 정말 아는 만큼 보이는 곳이 유럽이거든요. 그래서 여러분, 인생에 한 번뿐일 수도 있는 유럽 여행 그냥 오지 마시고요. 물론 일상을 살다 보면 너무 바쁘게 시간이 없을 수도 있지만 유럽 여행을 계획하시는 분들은 그런 기본적인 지식들을 알고 오시면요, 훨씬 더 좀 많은 것들을 담아갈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제가 드린 짧은 강연 중에 뭐 궁금한 사항이 있으시면 얼마든지 댓글 남겨주시고요. 저는 틈틈이 이렇게 시간 날 때마다 유럽의 배경 지식이 될 수 있는 이야기들로 여러분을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다양한 그런 좀 시도들을 하고 있거든요. 어느 유튜브도 다루지 않았던 성경 이야기를 좀 들려드렸는데요. 이게 뭐 얼마나 많이 보실지 모르겠지만 아마 유럽 여행을 준비하시는 분들에게는 꼭 유익한 정보가 될 거라 믿습니다. 언제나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행복한 추석 보내세요. 감사합니다. 차오 차오. <laughs>